도전해보세요. 먼저 막대 두 개를 가로로 나란히 놓겠습니다. 가로 막대 위 가운데 부분에 세로 막대를 놓습니다. 지금부터 놓는 세로 막대는 가로 막대 아래에만 놓게 됩니다. 가로 막대 아래에 세로 막대를 놓습니다. 방금 놓은 세로 막대를 살짝 들어 올려서 가로 막대 두 개를 이전 세로 막대에 걸쳐지게 위에서 끼워 넣습니다. 다시 세로 막대를 놓고 가로 막대 두 개를 위에서 끼워 넣습니다. 여기까지가 한 세트가 됩니다. 지금부터는 계속 같은 방법으로 반복이 됩니다. 그럼 두 세트까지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다빈치 다리 모양이 되었나요? 앞으로는 친구들과 협동하여 더 긴 다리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
다빈치 다리 잘 만들어 보셨나요? 그림에서처럼 아치 구조와 트러스 구조가 보이시나요? 앞에서 알아본 것처럼 다빈치 다리는 튼튼한 다리 구조인 아치 구조와 트러스 구조가 사용되었습니다. 그럼 긴 다빈치 다리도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보시고 참고 영상으로 스티빵 만들기도 첨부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